단추구멍 봉제입니다. 앨리스 30 단추구멍 재봉은 one step 봉제입니다. 한 번에 단추구멍을 봉제할 수 있습니다. 미싱 정면 우측에 패턴 차트가 있습니다. 단추구멍 패턴은 17번, 18번, 19번입니다. 패턴 차트 우측에 패턴 선택 버튼을 눌러 원하는 단추구멍 봉제 패턴을 설정해주세요. 패턴 선택을 진행할 경우 설정한 패턴에 맞는 땀폭과 땀 길이의 기본값이 자동 조정됩니다. 세부 조절을 진행하고 싶을 경우 슬라이더를 밀어 조절해주세요. 땀 길이 조절 슬라이더를 밀어 0에서 1 사이로 조절해주세요. 0쪽에 가까우면 촘촘한 단추구멍이, 1쪽에 가까우면 느슨한 단추구멍을 봉제할 수 있습니다. 땀폭은 5로 설정해주세요. 본 봉제 전 테스트 봉제를 해 원하는 땀폭과 땀 길이를 설정해주세요. 원단의 단추 크기에 맞춰 T 모양으로 단추구멍 위치를 표시해주세요. 단추구멍 노루발의 상단 끝쪽에 작은 단추 그림이 그려진 홀더가 있습니다. 홀더를 뒤쪽으로 잡아당기면 틈이 벌어집니다. 이 틈으로 사용할 단추를 끼운 뒤 홀더를 다시 앞쪽으로 잡아당겨 단추가 움직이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노루발 왼쪽에 두 개의 가이드에 벌어진 간격이 단추구멍 크기를 결정하며 간격은 홀더에 끼운 단추의 크기에 맞춰 조절됩니다. 단추를 끼운 노루발을 장착합니다. 바늘 상하 버튼을 두 번 눌러 바늘을 한 번 꽂았다 빼는 작업을 진행해주세요. 노루발 올림 레버를 올려 노루발을 올려주세요.
송곳이나 쪽가위를 사용해 윗실을 노루발 아래를 지나 뒤쪽으로 향하게 놓아줍니다. 노루발 아래에 원단을 놓아주세요. 이때 단추구멍의 시작점과 노루발 구멍 중심을 맞춰 놓아주세요. 노루발 올림 레버를 내려 노루발로 원단을 고정해주세요. 자동 실 끼우기 장치 레버 뒤쪽에 단추구멍 그림이 그려진 단추구멍 센서 레버를 아래로 끝까지 내려주세요. 단추구멍 센서 레버는 가이드가 벌어져 있는 폭을 감지해 노루발에 설정해 놓은 단추구멍의 크기만큼 봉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봉제 도중에 단추구멍 센서 레버를 건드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발판을 밟아 단추구멍 봉제를 해주세요. 선택한 패턴 모양에 맞춰 바늘이 움직이며 봉제됩니다. 단추구멍 봉제가 마무리되면 제자리에서 전바퀴로 마무리한 뒤 자동으로 멈춥니다. 노루발 올림 레버를 올려 노루발을 올려주세요. 원단을 빼내 미싱 좌측에 있는 사절 장치를 사용해 실을 잘라 정리해주세요. 봉제한 단추구멍 한쪽 끝에 시침핀을 가로로 꽂아준 후 실뜨기를 사용하여 단추구멍을 내주세요.